카피 트레이딩은 무엇일까? 안녕하세요. 로얄파이낸스입니다. 오늘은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카피 트레이딩이란 트레이더를 팔로우하고 트레이더의 매매를 실시간으로 카피하여 똑같이 매매를 하는 시스템이에요. 트레이더가 수익이 생기면 팔로워도 함께 수익을 보고 손실이 생기면 함께 손실을 보게 되죠. 이 과정에서 트레이더는 카피 투자자로부터 순이익의 10%를 받게 되는데 금융권의 펀드 수수료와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실력이 좋은 트레이더를 팔로잉하는 게 핵심이겠죠? 팁을 알려드리자면 트레이더의 거래량과 이익률을 잘 살펴보고 신중하게 트레이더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카피 트레이딩은 트레이더마다 거래하는 방식도 다르고 수익률이 좋은 사람도 있고 안 좋은 사람도 있다 보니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